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역사적으로 만납니다. 군사 분계선을 두고 두 정상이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아, 두 정상이 밝은 얼굴로 악수를 나누는 모습 보셨습니다. 자, 군사 분계선을 사이에 두고 두 정상이 반가운 악수를 나눴는데요. 자, 반갑다는 인사를 나눴고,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어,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제 자유의 집을 배경으로 기념사진 한 번을 찍었고 판문각을 또 배경으로
예.
어떤 게 더 좋을까요? 필요할 때 찾아 쓰는 A. 갈수록 든든해지는 B.
그러니까 예정 시간보다 조금 땡겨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홉 시 반에 만나는 것도 좀 땡겨졌고, 그, 이, 저, 의장단 사열 이거 행사도 아주 간소하게 돼서
예정에는 네. 의장대 사열 시간이 네.
그렇습니다.
환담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어진 것 같습니다.
원래 그 악수를 하고 이 판문점 광장까지 오는데 십 분 정도 예상을 한다고 그랬었는데 두 분이 생각보다 걸음이 빠른지 금방금방 성큼성큼 이렇게
그렇죠. 음.
네, 워낙
오시더라고요.
어,
음.
가깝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서로 소개를 받고 수행원들을 소개하는 과정이 굉장히 짧았어요.
아,
네.
네.
네, 그 평양에서의 경우에는 일단 북쪽에서 워낙에 행사를 크게 했기 때문에 서로 수행원 규모가 상당히 컸습니다.
음, 네,
남쪽 수행원도 많았고 북측에서 나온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한참 인사를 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 그 김정은 위원장이 좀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는 <laughs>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이제 강경화 외무장관은 이렇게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이 불러서 소개를 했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도 특별한 인사말 없이 그냥 간단하게 목례만 주고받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저 수행원들 참여한 인사들 숫자가 적기
네,
네.
때문에 뭐 어차피 시간은 짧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행사장이 워낙에 좁아서 행, 저, 이 장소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우리 쪽에서도 수행원의 숫자를 어, 대폭 줄였습니다.
음, 네. 김영철 통일전선부장, 리수용
네, 인민군 총참모장이 대한민국 군 통수권자에게 거수경례를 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네요.
네.
리명수 역시
저렇게 서 있는 순서가 의미가 있을 겁니다.
아,
네.
네, 그냥 쓴 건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갈 듯하다 도시, 이제 돌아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함께 기념 사진을 찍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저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일 것 같습니다.
네.
공식 수행원들과 같이 기념 촬영을 하고,
네. 예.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백악관의 성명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죠.
네.
네.
그 지금 거기에 좀 내용이 추가된 게 있는데 몇 주 후에 다가올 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회담 준비에서도 굳건한 논의가 지속되기를 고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네.
아,
정리해드리면 백악관의 성명 내용은 한반도 전체를 위한 평화와 번영으로 가는 진전을 이루기를 희망한다. 이게 이제 한반도 남측만이 아니라 전체를 위한 평화와 번영으로 나가는 진전을 이루기를 희망한다.
음.
아, 그리고 어, 문재인 대통령의 어, 북한 지도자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역사적 회담을 맞아서 우리는 한국민의 앞날에 성공을 기원한다.
미국은 우리의 동맹인 한국과의 긴밀한 공조에 대해 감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몇 주 후에 다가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회담 준비에서도 굳건한 논의를, 한국과의 굳건한 논의겠죠. 지속해 나가기를 고대하고 있다. 이 한미 동맹과 한반도 평화에 대한 그런 의미와 내용이 담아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전체를 위한 평화만이 아니라 번영까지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사실 평화 체제에 수반되는 것이 번영, 번영을 위해서는 이 다양한 경제적인 어떤 제재의 해제를 포함한 그 북미 간의 관계 진전을 의미하는
네.
네.
건데요.
네.
그렇게 갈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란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담아서 낸 어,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방명록
네네,
예, 어,
예,
이제
아, 국자가 나오네요.
사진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역사는 이제부터, 역사라고 썼죠.
새로운 역사는 이제부터.
네.
평화의 시대 역사의 출발점에서 김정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네.
예, 이 글씨체는 사실 이 북한 화면을 보면은 자주 볼 수 있는 글씨체거든요.
네.
<laughs> 김정은 위원장의 글씨체는 그 아버지 김정일 위원장의 글씨체와 매우 닮아 있고요.
네.
네.
또 김정일 위원장의 글씨체가 또 김일성 주석의 글씨체와 닮아 있기 때문에 이 닮은 글씨체고요.
음.
전체적으로 우측으로 올라가는
네.
네.
경사진체라고 그래서 <laughs> 통칭 경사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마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새로운 역사는 이제부터 평화의 시대 역사의 출발점에서.
네.
네, 이 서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북한에서는 이 서체도 어떤 사상적인 요소를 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의 경우에 김정은 위원장의 서체가 바로 김정일 위원장의 서체와 닮아 있고 그 리더십을 승계한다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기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
네.
방명록 내용이 무척 궁금했었는데,
네.
네, 공개가 됐습니다.
네, 저렇게 글씨체까지 확인할 수 있네요.
네. 새로운 역사는 이제부터 평화의 시대 역사의 출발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옆에서 지켜보면서 이렇게 뿌듯한 표정이었죠.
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층 그림 앞에서 두 분이, 두 사람이, 두 정상이 이제 기념 촬영을 하는데 좀 가렸었어요. 카메라 기자들의.
네.
그래서 앞선 화, 카메라 기자들의.
네.
그래서 앞선 화면에서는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을 마치고 이제 환담장으로 이동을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환담 중인 걸로 전해 들리고 있습니다.
그 역대 정부의 그 대북 정책들이 뭐 다양하게 있지만 문재인